안녕하세요. 입시를 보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십오 수시 입결 분석 대학교 국민대학교입니다. 우선 이제 국민대학교는 지금 이제 수시 모집 요강이 모든 대학교들이 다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민대부터는 제가 실질적인 이십육 수시 모집 요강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고요. 일단 변경점부터 좀 몇 개 보죠. 우선은 좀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그 서류 백 퍼센트 전형이었던 학교생활 우수자라고 하는 종합전형이 없어졌습니다. 폐지됐고요. 대신 뭘 만들었냐면 이제 논술 전형을 만들었죠. 근데 뭐 실질적으로는 이제 저희가 이제 약술형 논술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어, 그래서 국민대가 이제 약술형 논술이라고 하는 걸 새롭게 만들었다. 이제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 일반 이제 교과 전형에서 이 인문기술 융합 학부라고 해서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전공 자율 그 학부예요. 요거에 대한 이제 모집이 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그러니까 작년까지는 이제 미래 융합 전공을 인문계열, 자연계열로 모집을 했었는데, 요거를 좀 세분화시켰어요. 그러니까 아예 자유전공 에이비, 미래 융합 전공 에이비인데, A가 인문계열을 의미하는 거고 B가 자연계열을 의미한다. 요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모집 인원을 늘렸다. 요렇게 보시는 게 맞고, 어, 성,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변경됐습니다. 어, 아무래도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건 인문계열. 인문계열이 기존에 이합 오였는데 이합 육으로 완화를 했다. 자연계열은 동일합니다. 자연계열은 동일하다라는 점. 전형의 면접 평가 방법이 기존에는 입학사정관님 삼 인에 수험생 한 명이 들어갔는데 이제는 이 인에 한 명으로, 예, 입학사정관님이 한 분 줄어드셨다. 뭐 요 정도. 요 정도가 실질적으로 우리 일반고 학생들한테는 뭐 가장 좀 의미 있는, 어, 내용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요거에 맞춰서 이제 국민대 좀 준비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전체적으로는 전형 기준에서는 이제 세 개 전형입니다. 근데 기존에는 교과 전형에 이제 종합 전형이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면접, 그 다음에 이제 서류. 그런데 요게 교과 전형은 그대로 쭉 가고 있고, 종합 전형에서 학교생활 우수자란 서류백이 사라지고 이제 국민 프론티어 면접 전형만 존재를 하고, 대신 그쵸, 논술 전형이 생겨서 전형으로는 세 가지인데, 어, 전형 방식은 원래 기존의 두 가지에서 다시 세 가지로, 어, 변경이 되었다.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는 게 맞겠죠. 그래서 일단은 서류 백 전형이 없어졌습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이제 교과 전형부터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기본적으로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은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올해의 포인트는 인문계열의 수능 최저가 이합 육으로 완화된 겁니다. 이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얘기하면 저번에 숭실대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요 라인에서 자연계열 기준했을 때 요 과탐, 예, 과탐 한 과목 필수, 요거를 강제하고 있는 학교가 지금 국민대하고 이제 숭실대 요 정도 학교들이 이걸 지금 강제하고 있다. 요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세종대학교는 일단은 그냥 전부 탐구로 반영을 해주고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에서 국민대 숭실대의 이 교과 전형은 좀 겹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거죠. 이제 그런 거를 제가 숭실대 편에서도 간략하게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어, 요거는 좀 자연계 만약에 교과 전형 준비하는 친구들은 좀 잘 생각을 해야 된다. 기본적으로 과목 반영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열은 국영수 사를, 자연계열은 국영수 과, 요렇게 지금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자유전공 A, 자유전공 B, 인문 자연계열도 동일합니다. 동일한 조건에서 국영수 사, 국영수 과로 반영을 하니까 그 부분 기억을 해주시고, 진로 선택 과목은 예, 상위 세 과목 반영을 한다. 그래서 뭐 크게 복잡한 부분은 없어요. 다만 이제 수능 최저가 이제 인문계열이 완화됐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시면 되고, 나머지 내용들은 기존과 큰 변화는 없다. 그럼 이제 작년 입결 한번 좀 확인을 해보죠. 그러니까 이십사하고 이십오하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동일한 조건에서 이제 반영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 이 개년치의 입결 성적을 비교해 보시는 게 의미는 있는데, 여기서 의미 있는 거는 자연계열만 의미가 있습니다. 자연계열만. 왜냐면 자연계열은 이십사 이합육, 이십오 이합육, 올해도 이합육이에요. 그러니까 자연계열에 대한 입결은 그대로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부분이 있는데, 솔직히 인문계열은 작년에서 올해 이합 오에서 이합 육으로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기존 입결을 그대로 반영해서 참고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 거기에 실제로 국민대학교는 충족률을 공개하지 않는 학교예요. 그러니까 수능 최저 충족률도 공개를 하지 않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실제로 얼마만큼 충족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알긴 좀 어렵죠. 다만 이제 숭실대를 좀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본다고 하면, 대략적으로는 그래도 만약 이합 육까지 올라갔다고 하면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내외에서의 충족률을 아마 올해 보여주지 않겠느냐. 이합 오일 때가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사이 정도 내외라고 보시면 되는 거니까 한 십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인문계열 지원자분들은 좀 최저는 무조건 맞춰놓은 상황에서 어느 정도 입결을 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셔야죠. 물론 오늘은 뭐 제가 다른 얘기보다는 그냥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인문계열은 무조건 입결이 상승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합 육인 세종대학교의 인문계열의 작년 입결이 이 점 일이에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국민숭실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제 세종대가 여기보다 영 점 오 단계 정도 밑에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잖아요. 어, 동일 조건으로 보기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데 불구하고 세종대가 이합 육일 때의 인문계열 작년 입결이 이 점 일이에요. 그러면 당연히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를 동일하게 썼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합 육으로 다 맞췄어. 그러면 우선순위에서 세종대가 우선순위 친구들이 있을 수 있지만 아마도 다수의 인원들은 세종대보다는 국민대나 숭실대를 우선순위로 생각들을 하겠죠. 그렇다라고 하면은 작년 세종대의 입결 성적을 기준으로 해서 국민대, 숭실대의 인문계열 입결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지 않느냐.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아마 이 점 일 이내 정도의 성적대에서 인문 자연계열이 전부 다 아마 형성되지 않겠냐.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이 위에 있는 라인이 건국 동국이잖아요. 건국 동국은 심지어 수능 최저가 없어. 그래서 교과 서류다 보니까 여기가 걸리는 이 교과 전형 입결 성적대가 일 등급 후반, 정확하게 하면 일 점 구 라인에서 한 이 점 이 사이에 걸려 있어요. 그러면 국민대, 숭실대, 세종대를 쓰는 이 점 영, 이 점 일, 이 점 이 정도 되는 친구들이 당연히 건국대, 동국대를 교과 전형하고 종합 전형을 동시에 쓸 가능성이 있겠죠. 아니면 교과 전형만 쓰고 학종은 그 위에 있는 중앙대나 경희대를 쓸 가능성이 훨씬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건국, 동국하고 입결이 다 맞물려 있어요. 어떤 모집 단위들은 건국대, 동국대보다도 더 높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맞물려 있어서 솔직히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물론 최저 충족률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리고 올해 수능 난이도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합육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서 진짜 이 점 삼까지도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그거를 아예 아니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예, 만약 이게 최저 충족률 때문에 최저 충족률이 막 만약에 진짜 막 오십 퍼센트대다 막 이래버리면 난리 나겠죠. 이러면 막 이 점 삼, 이 점 사, 이 점 오에서도 걸릴 수 있는데 웬만하면 이 등급 초반대에 있는 이 집단이 수능 최저에서 이합 육을 못 맞춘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 등급 초반에 최저 이합 육을 못 맞추면 너희는 대학을 못 가. 그냥. 그러니까 대학을 못 가는 거야. 뭐 종합으로 뭘 어딜 노리더. 어? 그럼 한참 밑에 있는 학교를 노려야 된다는 얘긴데 그건 이제 본인들이 판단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최저 충족은 일정 수요 이상이 무조건 충족을 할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제가 보는 최대 맥시멈은 뭐 이 점 이 정도? 진짜 뭐 좀 비인기 학과다. 예. 요러면 뭐 이 점 삼, 이 점 사도 걸릴 수도 있겠죠. 마지막 백 퍼센트 컷에서 충원율까지 막 어마어마하게 돌아간다 하면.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십사 대는 충원율 보세요. 어마어마했잖아요. 근데 이십오 대는 충원율이 확 줄었단 말이야. 지금 보면. 지금 대략적으로 계산해 봐도 지금 반토막 이상 충원율이 줄어들었어요. 자연계는 지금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이상 나진 않겠습니까? 그러면 올해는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솔직히 알 수 없어요. 거의 파도 타기처럼 됐으니까. 다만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본다고 하면은 숭실대나 국민대나 충원율 기준 했을 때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는 돌아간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우리가 판단을 하고, 만약에 인문계에도 입결이 올라간다고 하면 인문계의 충원율이 당연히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죠. 건국대, 동국대도 맞물려 있을 테니까 거기에 뭐 홍익대도 맞물려 있고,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기준점을 잡는다고 하면은 자연계열 기준에서는 한 이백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될 것 같고, 인문계열은 아마 이십사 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한 삼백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것까지 맞물린다고 하면 더더욱 내신 컷이 지금 보고 계시는 뭐 이 점 삼 컷에서 맞물리기가 쉽지 않다. 그렇게 맞물리려면 정말 예, 운이 어마어마하게 좀 따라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인문자연계열 기준에서는 이 점 일 이내 정도가 일단은 기준 합격선이라 보시고, 거기서 충원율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충원율이 얼마만큼 증가하냐에 따라서 뭐 최대 맥시멈 이 점 삼까지도 갈 수 있지 않겠느냐, 요렇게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현재 컷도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컷은 아니니까 이제 그 정도로 일단 좀 판단하시는 게 좋지 않나. 그래서 올해는 인문계열 친구들 입장에서도 국민대 이 점 삼, 이 점 사에서 뭐 써볼까? 일단은 한번 고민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이 나가는 시점이 이제 기말고사 준비 기간이잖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정말 기말고사 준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대한 내신을 끌어당기시기를 어, 일단은 권해드려요. 지금 이 혹시 영상 보시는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 어, 어디서 그럼 저 입결 확인할 수 있지 하고 궁금해 하실 수 있잖아요. 어, 실제로 이 대입 정보 포털 사이트 있죠? 어디가? 어, 어디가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메인에 여기 전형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라고 해서 전형평가 기준 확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해서 보시면 현재 이천이십육 학년도, 그러니까 작년 입결을 다 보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제가 지금 쳐보면 국민대 이렇게 치시면 국민대학교 지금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렇게 이천이십육 학년도 대학별 전형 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 안내라고 해서 학생부 종합전형, 교과전형, 수능 위주 전형의 입결을 공개해놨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게 요 교과전형 입결이에요. 예, 요거를 제가 이제, 어, 따로 잘라가지고 요렇게 해놓은 거니까 실제로 자세하게 궁금하시면 모든 학교가 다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든 학교에 입결들이 나와 있는데 여기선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으로 공개를 해놨으니까 요거하고 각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또 입결들을 같이 한번 크로스해서 checking을 하신다고 하면은 조금 더 정확한 입결들을, 음, 찾아보시거나 또 분석하실 수 있겠죠. 다만 이제 그거를 제가 조금 더 편하게 해놓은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한번 실질적인 입결 자료들도 한번 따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이제 이 어디가 사이트를 통해서 본인이 선호하는 학과에 대해서 보시는데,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빨간색 요 인문계열은 아무래도 최소한 마이너스 영 점 일 등급 정도는 최소한 감안하셔야 됩니다. 제가 볼 때 마이너스 영 점 일 아니면 영 점 이까지는 감안을 하시는 게 어느 정도 합리적이지 않겠느냐, 요렇게 생각은 들어요. 뭐 오십 퍼센트 컷을 기준으로 하시던 칠십 퍼센트 컷을 기준으로 하시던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칠십 퍼센트 컷까지도 기준을 잡으시는 게 일반적이죠. 이제 그 정도로 좀 생각을 해주시고, 아마 자연계열은 거의 비슷할 것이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더 맞겠죠. 자, 이제 종합전형도 한번 얘기를 해보죠. 종합전형은 이제 국민 프론티어 전형. 이게 이제 원래 국민대학교의 이 일반 종합의 메인이죠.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는 단계인데, 기존에 비해서 서류평가의 이 반영 비율이 조금 바뀐 부분이 있어요. 자기 주도성 및 도전 정신이 기존에 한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게 조금 줄었어요. 이십오 퍼센트. 전공 적합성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원래 기존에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게 오십오 퍼센트. 그래서 지금 실제로 이게 어마어마하게 큰 역할을 차지하는데, 여기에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건 뭐냐면 학업 능력이 전공 적합성에 포함되어 있다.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학업과 전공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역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본다. 그리고 나머지 인성이 이십 퍼센트 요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면접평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주도성, 도전정신이 삼십 퍼센트, 전공 적합성이 사십 퍼센트, 인성이 삼십 퍼센트 요렇게 해서 서류평가하고는 반영 비율이 좀 틀리다. 자, 그러면 이제 종합전형 입결도 한번 우리가 확인을 해 볼 건데, 뭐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종합전형을 얘기할 때 요 국숭세단이라 불리는 요 라인까지는 인문계열은 두 개로 분류해서 보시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어문계열과 나머지 사회과학 계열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어문계열 입결 컷이 굉장히 낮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이제 외고 라인, 예, 얘네들이 어떻게든, 예, 종합으로 비벼가지고 가야 되겠다라고 판단하는, 어, 섹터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한 등급 정도 차이가 나요. 근데 실제로는 조금 더 차이가 난다라고 보는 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외고 학생 기준에서는 거의 삼 후에서, 어, 한 사 중 사이가 주로 지원을 한다고 치면, 인문계 학생들 기준에서는 솔직히 삼 등급에서 국민대를 붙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럼 최소한 이 등급 중 라인에서 후반 정도 안에는 들어와야 된다. 예, 일반고 기준에서는 요렇게 판단해 주시는 게 맞아요. 자연계열은 요거보다 조금 더 빡빡할 수 있다. 아예 이 등급 중반 정도는 돼야지만 뭐 어느 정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기본적인 형태가 매우 유사했기 때문에 전체적인 입결의 흐름들이 아주 크게 차이가 있다라고 보긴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는데, 다만 올해는 어떨 거냐. 올해. 올해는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아까 얘기했듯이 전공적합성이라고 하는 거고 학업 역량이라고 하는 이, 요 부분에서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오 퍼센트를 반영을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전공을 더 많이 볼 거냐 학업을 조금 더 중요시 볼 거냐 잘 모르겠어요. 다만 기존보다 아무튼 요거에 대한 중요도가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중요도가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입결도 조금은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거나, 아니면은 내신 등급으로 무조건 따지는 건 아니지만 성취도 있죠. 성취도. 학업 역량에서 보여주는 이 성취도라고 하는 부분에서 요 A 비율이 기존보다 조금 더 많아야 되지 않겠느냐, 요런 생각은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국민대는 올해 좀 생활기록부를 만약에 본인이 좀 스스로 분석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학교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서 이제 평가를 받을 때 조금 더 이 학업 역량 아니면 이제 그 전공 적합성이라고 보여지는 기재 내용들에 대해서는 엄격하게 판단하시는 게 맞지 않느냐, 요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뭐 여기서는 입결 분석보다는 실제로 국민대 프론티어 전형 일 단계 서류평가에서 얘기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이 보는 게 뭐냐, 학교에서 지금 이 종합 가이드 내용을 기반으로 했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이제 합격했었던 학생들의 사례들을 이제 조금 매칭을 해서 분석을 해봤을 때 각각의 이 세부 역량이라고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요 부분에서는 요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보더라, 국민대가. 그러니까 요런 것들이 잘 되어 있을 때 서류 일 단계를 합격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이렇게 좀 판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요거를 뭐 세부적으로 구체적으로 설명하면은 뭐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끝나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지금 말고 이 입결 내용 끝나고 나면 제가 국민대도 한번 종합전형 그 시험 방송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 시험 방송의 내용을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실질적인 생활기록부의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입결을 보실 때 우리 일반고 학생들 기준에서는 오십 퍼센트 컷을 기준으로 잡아주세요. 일반고는. 예. 이거를 어, 몇몇 이 입시 컨설팅 하시는 분들이 자꾸 칠십 퍼센트 컷을 기반으로 해서 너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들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할 수 있죠. 할 수 있는데 다는 아니잖아요. 할 수 있다고 떨어지면 <laughs> 그거 어떻게 할 건데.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입결이라고 하는 수치하에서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아줘요. 왜냐면 우리 학생들이 종합전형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를 할 때 어쩔 수가 없어요. 학교에서 제공하는 자료가 입결이야. 웃긴 게 뭐냐면 종합전형은 입결이 전부가 아니란 말이에요. 입결이 전부가 아닌데 입결로 일단은 얘기를 해주잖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도 입결을 무조건 매칭을 해야 돼. 이렇게 기준을 잡잖아요. 심지어 저 같은 컨설팅 하는 사람들도, 이 진학 상담을 해주는 사람들도 이 자료를 안 볼 수가 없어요. 다만 이 자료를 볼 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고, 여기에 만약에 입결하고 매칭하는 게 뭐냐면 성취도 비율이에요. 요거까지는 제가 이제 포인트를 드릴게요. A 성취도 비율까지 따져는 봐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 등급대에서 A 성취도 비율이 전체 기준했을 때 몇 프로 정도 되느냐, 요런 것들도 조금은 따져봐 주셔야 됩니다. 소위 얘기하는 이제 상위 탑 텐 있잖아요. 상위 탑 텐. 탑 텐 같은 경우에는 A 성취도 비율이 제가 볼 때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돼야 돼요. 거의 다 일 등급이잖아. 솔직히 거의 백 퍼센트야 된단 말이야. 건동 정도가 제가 볼 때 한 구십이 퍼센트 정도. 그러면 국숭세단 라인 했을 때는 구십 퍼센트는 조금 과할 수도 있지만 제가 근데 구십 퍼센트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는 돼야 된다고 봅니다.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성취도 A 비율이 나왔다? 아, 그럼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일반고 기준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왜냐면 뭐 표준 편차나 이런 걸 알 수 없으니까. 아니면 이제 여기에 같이 연동되는 게 Z값이죠. 네, Z값 점수. 그러니까 Z값 점수, 그 다음에 내신에서 얘기하는 등급, 그 다음에 A 성취도 비율, 요런 것들을 연동해서 따져봤을 때 이 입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분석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학생들이, 학부모님들이 단순한 생활기록부만 가지고는 그걸 보시기가 너무 어려우니까, 다만 그러면 단순 수치를 가지고 우리 얘기할 때는 칠십 퍼센트는 오십 퍼센트 컷, 딱 중간 성적대에서는 몇 등급 정도에 있는 애들이 붙지, 요 정도는 따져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칠십 퍼센트 컷은 너무 후합니다. 제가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십 퍼센트 컷에서 뭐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예, 웬만하면 오십 퍼센트 컷 이내에서 일단 기준 전략을 짜고, 칠십 퍼센트 컷 같은 경우에는 요거까지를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예, 요거까지 계산을 해보시는 게 맞아요. 근데 이게 계산하기가 어려우니까 최소한 A 성취도 비율이, 예, 구십 퍼센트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되냐, 요 정도는 일단은 따져봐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요? 대개 이 등급 초반대, 이 등급 중반 정도잖아요. 그럼 최소 학교에서 이 등급 정도 나오면 웬만하면 성취도 다 A 나오거든요. 솔직히 성취도 비율이 되게 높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뭐 삼, 사 등급이 나오는 과목들이 아예 없을 수는 없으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본다고 하면 뭐 팔십 퍼센트 후반 정도는 나와줘야, 아, 그래도 뭐 칠십 퍼센트 컷엔 예를 들면 이 등급 후반 정도 라인에서 써볼 수 있는 거 아니냐. 다만 기준은 예, 다 이 등급 중에서 후반 라인입니다. 앞자 숫자가 삼이다? 아, 일단은 일반고에서 가기가 쉽지 않다. 진짜 어마어마한 생기부 내용이어야 된다. 요렇게까지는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논술 전형. 예전에 저하고 한 원장님이 국민대학교 약술형 논술 그 예비문항, 그 기출문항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은 그 영상을 보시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고요. 아니면은 제가 이제 논술의 편을 따로 찍으니까 그 내용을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실제로는 지금 수시 모집 요강에 나와 있는 논술고사에 대한 내용은 이게 답니다. 일단은 주관식 단답형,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게 약술형으로 내겠다. 그리고 인문계는 국어 여덟에 수학 두 문제, 자연계열은 국어 둘에 수학 여덟 문제를 내겠다 합니다. 전부 단답형 아니면 단문의 서술형이고, 출제 범위 기준에서는 국어하고 수학 기준에서 지금 자연계 같은 경우는 미적이 들어가지만 인문계는 미적 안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수능 특강이 기본 베이스예요. 예, 베이스다. 예, 기본 베이스가 수능 특강에 이제 플러스 알파 뭐 교과서 내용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냐면 올해 신설이잖아요, 얘가. 그래서 뭐 입결도 없고, 어, 참고할 만한 학교가 이 국민대 말고 약술형 논술의 가장 위에 있는 인지도로 보면 상명대 정도거든요. 그러니까 상명대 위가 국민대인 거예요. 그리고 뭐 그 밑에 이제 서경대, 약술형 논술로만 하면 그 다음 뭐 가천대, 그죠? 뭐 삼육대, 이런 식으로 인서울 안에 있는 학교들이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상명대가 대개 삼 등급 후반에서 사 등급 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정확하게 입결을 오픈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면 요거하고 비슷하거나 요거보다 조금 더 성적대가 좋은 친구, 근데 실제로는 요 정도에서 어, 이 논술을 더 잘 보는 애들이 붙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보다 제가 더 중요하게 보는 건 뭐다? 그쵸. 일단은 이 합 육을 맞춰야 된다.
요게 포인트다. 이, 삼, 육을 맞추는 게 매우 중요하다. 그러니까 결국 여기도 제가 볼 때는 논술 점수도 논술 점수지만 일단은 최저를 맞춰놓은 애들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게임일 수 있다. 그래서 삼 등급 초중반 친구들 입장에서는 애매하게 종합전형 쓸 거면 제대로 공부해가지고 약술형 논술 쓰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그게 니네가 좋은 학교를 갈 수 있는 방법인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꼭 기억하시고. 아, 오늘 국민대학교 이제 작년 입결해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지금 아무튼 고민들이 많으실 거예요. 거기에 지금 뭐 이 영상 보시는 시기가 이제 기말고사 이제 시험 대비 기간하고 맞물려 있잖아요. 이제 어느덧 유월 이제 중순인데, 그러다 보니 지금 고삼 학생들 입장에서는 전형을 바꾸기도 애매하고, 아무튼 기말고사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결국엔 기말고사가 끝나야지만 어떤 판단들을 할 수 있는데, 그 전에 최소한 자기의 현재 상황은 따져봐 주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기말고사를 내가 잘 볼 거다, 이러한 아니란 생각은 갖지 말자. 이건 아니다. 왜? 다른 애들도 다 그렇게 생각해. 다른 애들도 다 기말고사 잘 봐서 등급 올리고 싶어 하잖아. 이거는 일 등급, 이 등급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삼, 사, 오 등급? 얘네도 다 기말고사 죽어라 공부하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만 잘 볼 거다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절대 그거 잊지 마시고, 본인이 일단 앞자가 일, 이가 아니다 하면은 진짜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빨리 입시 방향을 수정하시거나 아니면 과감하게 학교를 많이 낮추셔야 돼요. 여기서 낮춘다라는 얘기는 일단 집에서 다닐 수 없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판단들을 하셔야 되니까, 그게 싫다라고 하면은 나는 무조건 인서울을 갈 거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약술형 아니면 수능 최저 준비를 철저하게 하시고, 여름방학 들어갔을 때부터, 예, 기말고사 끝난 이후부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내 생활기록부에 대해서 내가 판단하기가 좀 어렵다라고 하면은, 예, 저희 입시부 컨설팅 통해서 생활기록부 얼마든지 분석 가능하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생활기록부의 장단점 혹은, 아, 어떤 전형이 나한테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 이 방향을 잡으시기를 다시 한번, 어, 권해드립니다. 자, 오늘 입시를 보다 국민대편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대학의 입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